필라테스 강사님이 삼십 분의 기적이라고 하면 삼십 분 만에 체형 교정을 해주고,
음. 근육을 뭐 빳빳한 고무줄이라 생각하면 잠시 내가 이렇게 늘렸을 때 늘어나잖아요. 늘어난 게 이제 변화한 거.
그래서 요즘 릴스 그런 것도 많아. 이렇게 무료로 뭐 재능 기부한다, 뭐 삼십 분 만에 몸을 바꿔주겠다, 단 한 번만 봐도 다른 피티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뻔뻔머슬입니다.
뻔뻔머슬입니다.
오늘의 주제는 요즘에 이런 얘기들이 있더라고요. 삼십 분의 기적, 삼십 분 만에 체형 교정을 완료, 완료해준다. 솔직히 이게 말이 되는 얘기인지 저 너무 궁금해요. 이게 어떤 필라테스 강사님이 삼십 분의 기적이라고 하면서 삼십 분 만에 체형 교정을 해주고 그게 안 됐을 시에 뭐 환불을 해준다 하면서 이런 되게 자극적인 이벤트를 하신다고 하더라고요.
오,
이런 이슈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두 분의 의견을 좀 들어보고 싶습니다.
어, 삼십 분 기적.
어때요?
어, 기, 뭐 삼십 분 만에 뭐 변화를 만들어낼 수는 있겠죠.
필라테스 있어요?
근데 그거는 음. 일시적인 변화일 뿐이고 그걸로 내가 뭐 한 번에서 다 된다, 이거는 아닌 것 같아요. 그렇게 됐으면 뭐 저희 직업이 없어졌겠죠?
음. 그 일시적인 변화는 어떤 변화를 얘기하는 거예요? 삼십 분.
일시적인 변화는 뭐 근육의 뭐 길이나 장력이 일시적으로 변화한 거죠.
음.
음, 그 만약에 음, 근육을 뭐 빳빳한 고무줄이라 생각하면 잠시 내가 이렇게 늘렸을 때 늘어나잖아요. 늘어난 게 이제 변화한 거.
음.
그 다음 다시 탁 놓으면 다시 되돌아가죠.
음.
그게 그러면은 내 몸이 어, 다시 원래대로 돌아간 거죠.
또 변한 거야?
평소에 내 모습으로 돌아간 거죠.
삼십 분 만에 거북목을 완치했다. 일 회 만에 골반 교정이 됐습니다. 막 이런 내용들이 있잖아요. 이 자극적인 것들이 홍보 문구들이 엄청나게 많거든요.
아, 응, 응.
이거에 대해서 좀 필라테스 현직 강사로서 어떻게 생각하세요?
저는 좀 그걸로 홍보하는 거는 별로 아, 안 맞다고 생각을 해요.
와,
그러면 그 회원님들이 왔을 때 진짜 한 번만에 다 고쳐진다. 나는 그 희망을 갖고 오시게 되잖아요. 근데 뭐, 뭐 단기간에 뭐 잠시 좋아질 수는 있지만 다시 또 막 자세가 변하고 또 아파지고 뭐 이러기 때문에 어, 그렇게 홍보하기보다는 왔을 때 진짜 진실되게 설명해 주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.
음.
평소에 자세는 어떻게 조금 개선해서 바꿨으면 좋겠고, 시간은 뭐 이게 변하는 게 한 수일에서 뭐 수주일까지도 걸린다. 이런 설명이 더 필요한 것 같아요.
이거 아니야? 여기 아파. 여기 아프다고 해봐봐요.
음. 여기 아파요.
이렇게 때려놓고 지금 어때?
<laughs>
어, 좀 아프네요. 이거 아니야?
거의 그런 느낌이지.
<laughs> 와, 씨.
거의 사람 바보 만드는 거.
어, 바보 만드는 느낌.
그리고 뭐 어디 안 좋고 뭐 허리 안 좋고 다 알아. 근데 계속 여기 효과 없고 저기 효과 없고 막 이런다. PT 막 PT 받아도 그냥 그런 거고.
음.
그러니까 대학병원이 안 망하는 거야. 자기가 분명히 아는데 이렇게 하면 좋은 거 아는데 그게 꾸준하게가 안 돼.
안, 그치.
그래서 애초에 윤전쌤이 지금 자꾸 얘기하는 취지는 삼십 분 만에 거북목이 완치되는 게 아니라 거북목을 만드는 원인을 좀 분석해드리고 이렇게 하면 좀 도움을 줄 수 있는 거지, 거북목이 완치가 되면 거의 뭐죠? 명의? 명의일 것 같은데?
그치.
음.
어.
신의 손이 되는 거지.
신의 손이 되는 거죠.
음.
그리고 그런 것들이 보면 대부분 뭐 무료 PT, 무료 필라테스, 무료 체험 막 이런 거 있거든요.
뭐 아니면 뭐 이런 표현도 쓰더라고. 자기가 너무 잘 가르쳐가지고 재능 기부를 한대.
음.
그 너무 잘 가르치면 줄 서서 피티를 받고, 줄 서서 피티를 받으면 그 고객 뺄 시간이 없을걸? 음. 이 사람이 결제를 했는데 어떻게 이 사람 시간을 뺀다는 거야. 아무튼 저는 제가 봤을 때는 이 세상에 공짜는 없다, 무료도 없다.
음.
어, 그리고 정말 뭐 재능 기부할 만큼 시간이 남는다는 것 자체가 나는 앞뒤가 안 맞는 것 같다. 감사하면 이 사람한테 잘해줘야지. 돈 낸 고객한테. <laughs> 고객한테 무료 PT 해주면 되잖아. 이 사람 때문에 내가 돈을 번 건데? 근데 왜 그걸 다른 사람한테 재능 기부한다고 이제 인스타나 이런 릴스에 음. 출연을 하냐 이 말이지, 내 말은.
음, 그러니까 이렇게 삼십 분의 기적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과장 광고 이런 것들이 말이 안 되는 거다라고 이제 현직에 계신 분들이면
일단 앞뒤가 안 맞아요. 네, 제가 봤을 때는. 네.
그냥 일회성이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꾸준히 해야 된다, 뭐든지.
제가 지금 최근 뉴스 기사에 십일월 십삼일인가 기사에 지금 위고비 마운자로로 뭐 헬스 매출이 한 달에 오 퍼센트씩 뭐 감량, 감소되고 있다.
음.
감량은 좀 그렇고 아무튼 <laughs> 위고비 맞으시는 분이 감량이 되는 거고 헬스장 운영하는 데 있어서 오 퍼센트씩 매출이 감소하고 있다 이러면서 제 회원님이 뉴스 기사를 캡처해서 보내주셨는데 아무래도 계속 대체할 수 있는 상품들이 나오는 것 같아요.
어. 어.
트렌드에 따라서 항상 유행들은 바뀌어 왔는데 거기서 실력이 있던 사람들은 살아남았을 것이고 실력이 없는 사람들은 자꾸 그렇게 이제 다른 편파적인 방법, 다른 방법들을 찾으셨겠죠.
음.
뭐 좀 가격을 낮춰서 홍보를 한다든지 뭐 여러 가지 방법을 찾아서 운영을 해왔을 텐데, 그러니까 아무튼 늘 있었던 건데 위고비가 있어서 내가 당장 망하는 건 아닌 것 같고 위고비의 영향이 있었을 뿐인 거지.
음. 음. 음.
그래서 모든 상황마다 변명을 하면 끝도 없는 것 같고, 그래서 이 헬스 시스템이 제가 봤을 때는 매출 구조라는 게 일정 금액을 달성을 하셔야 급여를 가져갈 수 있는 시스템. 카드깡 같은 것도 시킨다고. 그러니까 자기 카드로 박는 거야. 예를 들어서 내가 급여를 한 수업당 뭐 이만 원, 만 원을 가져간다고 가정을 하면 이게 반토막이 난다 생각해봐. 이백만 원 받을 게 반이 되는 거야. 그 차라리 내 거 백만 원 넣고, 그렇지.
그러면 타격이 크죠.
어.
음.
그리고 와서 이제 어디 호구로 딱 찾은 다음에, 하, 이번에 양도권 하나 나왔다. 아, 기가 막혀. 회원님이 하나, 근데 생각나가지고 회원님밖에 생각나는 사람이 없더라. 저번에 제가 무료로 수업을 해봐드렸는데 너무 관심을 보이셔서, 아니 관심 없었어 이 사람 솔직히.
음.
<laughs> 너무 관심을 보이셔가지고 이번에 어떤 분이 환불한다고 하는데 이 양도 받을 사람이 필요하다.
음.
이 사람 환불하면 위약금이 더 많고 막 차감돼가지고 돌려받을 게 없어서 뭐 위약금 얼마만 되면 이걸 양도 받을 수 있다 이런 식으로. 뭐 그래서 좀 티가 나야 돼. 뭐 제가 피티가 삼십 회권인데 이십칠 회권 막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삼 회 자기가 손해 보는 거야. 아, 어.
어.
자기가 안고 가는 거야. 피티비 뭐 회당 오만 원이면 십오만 원 빼고 가는 거지.
어. 음.
기가 막히지 않냐고. 이번, 이번에 딱 받아보시면 어떻겠냐고. 이렇게 해서 자기가 카드로 박은 거를 이 사람을 넣어가지고 메꿔야 되는 거죠. 그러면 일단 이 급여는 해결된 거고. 근데 이걸 못 팔면 이제 이게 두 명, 세 명, 네 명이 되면 이제 터지는 거지, 뉴스에.
그러면
이제 트레이너들이 카드 깡했다, 뭐 욕 먹었다, 말았다, 뭐.
본인이 다 떠안겠네.
그, 어, 최근에 그것도 봤다. 어떤 뭐 어떤 연예인 연기 준비생이었나?
음.
자, 자기가 PT 안 한다고 했는데 통화의 마지막에 삐 이렇게 소리 들리는, 어 알았어 쌤 늦는다 이러면서 그 다음에 전화기 내려놓고 아 씨발 이렇게 하는 게 소리가 들어갔더라고.
어. 그러면 인성이 좀.
어 그러니까 이게 다 이것도 이 사람이 어쨌든 결제를 안 한다고 해가지고 결제를 안 하는데 왜 늦게 가냐, 그 이해를 못 하겠다.
음. 음.
결제를 안 하는 건 안 하는 거고, 결제 안 한다고 하니까 어, 오늘 오니? 이랬는데 어 오늘 간다고 좀 그랬더니 뭐 얘기하다가 어 오늘 오면 선생님 얘기한 거 결제해줘야 돼 했더니 아 저 근데 생각해봤는데 어려울 것 같다고. 결제를 안 하니까 수업에 늦는 거 아니야.
아니 뭐 급여랑 다 연관이 되어 있는 거긴 하지만 너무 그 회원을 돈으로만 보지 않았나.
그런 사람들의 어떤 이런 행태들이 헬스 업계에서 정직하게 일하고 있는 사람들을 더 어렵게 하고 있지 않...
그래서 요즘 릴스 그런 것도 많아. 이렇게 무료로 뭐 재능 기부한다, 뭐 삼십 분 만에 몸을 바꿔주겠다, 단 한 번만 봐도 다른 피티다 뭐 이러는데 단 한 번만 봐도 다른지 안 다른지 상담만 봐봐도 알아. 안 받아봐도 사람들이 와서 얘기 나눠보잖아. 그러면 어?
음.
처음 들어보는 얘기, 어? 이 사람 나한테 지금 되게 관심 많이 가져주려고 하는 사람, 이런 거 다 느껴지거든.
음. 음.
그래서 뭐 단 한 번만 안 받아봐도 알아요. 정리해보면 어쨌든 헬스 업계의 매출이 전체적으로 지금 떨어지고 있다. 여러 가지 요인으로. 근데 그러다 보니까 살아남기 위해서 트레이너들이 카드깡을 하고 자기 카드로. 그리고 <laughs> 그 카드깡으로도 해결이 안 되니까 여러 가지 어그로를 끌기 위해서 자기가 피티가 되게 많은데 너무 잘 나가는데 뭐 팔로워가 몇만 기념인데 재능 기부를 하겠다든지 뭐 그럴싸하게 삼십 분 만에 몸을 바꿔주겠다든지 뭐 무료로 한번 자기가 해주겠다든지 뭐 여러 가지 과장성을 띠는 것 같고.
음. 음. 어.
근데 그 과장들이 결국은 내가 봤을 때 삼십 분 만에 바뀐다? 아, 그런 거 없어.
음.
두 번째, 뭐 재능 기부? 아, 너무 바쁘고 자기한테 믿고 등록해준 사람이 많으면 자기한테 돈 쓴 사람한테 선물을 주면 되는 거야.
음.
잘해주면 되는 거고, 아니면 수업을 한번 더 해주든지. 그 사람들한테 쓸 시간도 없었는데 그것도 말이 안 돼요. 그러면 이제 카드깡 하는 거는 이제 워낙에 쪼니까 못 하는 거고.
음.
그래서 이 모든 게 이어져서 이렇게 된 것 같다. 트레이너를 잘 고르는 방법. 제가 의심병이 많고, 저번에 왜 윤정쌤이랑 그 필라테스 할 때 뭐 이렇게 걸어가야 한다고 해가지고 내가 야 누가 이렇게 걸어. <laughs> 근데 그거를 다른 선생님도 다른 회원님한테 티칭하고 있는 거야. 회원님 이렇게 걸으셔야 된다고. <laughs> 근데 보면서 회원님이 친하니까 가가지고 회원님 이게 돼요 근데? 네 이거든.
어.
이 글로 쓴 건 잘 안 믿는 것 같아요. 한 장에 자격사항, 경력사항 있는 거는 잘 안 믿고 아예 그 자격증을 저희는 그래서 뽑아놓은 건데, 공신력 있는 자격증을 보라고 해가지고 진짜 그 여기 적어져 있는 것 중에 공신력 있는 자격증만 보고 믿어버릴 수 있는데 그것도 솔직히 거짓말이 많아서 자격증을 볼 것 같고, 아예 진짜 있는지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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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공신력 있는 자격증이 없든 있든 간에 제일 중요한 거는 이 사람이 나를 진심으로 위해 주려고 하는지 같은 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. 어떤 여자분이 그런 적이 있어.
되게 어린 트레이너 선생님이었는데 잘은 모르겠지만 그거 하나만 확실하게 느껴졌대. 진짜 이 사람이 막 어떻게 해주고 싶어하는 마음. <laughs> 그게, 그게 눈에 너무 보여가지고 한 번 더 등록했다고. 음.
중요하지. 나를 계속 위해준다는 것도.
계속 해주려고 막 진짜 뭐 어떻게 해주고 싶어하는 건 티가 납니다, 선생님.
음, 음,
그런 거 물어봐도 좋을 것 같아요. 아니면 자기만의 그런 기준점을 가지고 물어보는 건데, 뭐 근육을 만들고 싶은 사람이다라고 하면 뭐 어떻게 운동을 하면 좋은지 같은 거를 기준점 하나 가지고 와서 물어보는 거. 뭐 예를 들어서 여자분이야. 근육을 만들고 싶어. 그러면 이제 내가 근육을 만들려면 어떤 방식으로 운동해야 되는지 물어본단 말이에요.
음,
그러면 이제 여성의 몸에는 한 달에 한 번씩 그런 변화가 있고 그 변화에 대해서 설명할 수 있는지, 여성의 몸이 변하니까 그 주기에 맞춰서 운동을 수업을 어떻게 할 것인지, 이런 질문지 같은 거를 하나 해놓으면 좀 그래도 걸을 때 도움이 되지 않을까.
음,
왜냐면 몸 좋은 사람 되게 많고 잘생겨가지고 홀라당 넘어갈 수도 있고 말이 기가 막혀가지고 넘어가기도 쉬우니까, 자격증을 볼 거면 실제로 있는지, 근육을 만들 거면 여성 기준으로는 뭐 내 호르몬 분비나 변화에 따라서 어떻게 수업을 짜줄 건지, 살을 뺄 거면 내가 살을 잘 빠질 수 있게 어떻게 해줄 건지를 좀 물어봐야 하지 않을까.
음, 음, 음. 그것도 있는 것 같아. 너무 겁주는 사람.
뭐 아,
이거 지금 당장 안 하시면 큰일 나요.
음,
이렇게 안 먹히긴 하지만 그래도 순간적으로 뭐 갔을 때 어, 나 진짜 큰일 나나?
그 요즘 먹히나 그거.
음,
싶어서 뭐 등록하는 경우도 있잖아. 약간 겁주는 거는 좀 피했으면 좋겠다.
음,
응.
그 뭐 이거 모르면 어깨 부서집니다.
많잖아, 요즘에 또.
<laughs> 제일 무섭다 이거는.
응. <laughs> 이거 하나 안 했다고 막 <laughs> 큰일 납니다.
<laughs> 아 맞아. 체형 교정할 때 그거 보면 좋을 것 같아요. 내가 어디가 안 좋은지 평가해달라. 왜 안 좋은지.
응.
그래서 평가 운동을 가르쳤는지 보시고, 평가가 끝난 후에 이제 이거를 교정할 수 있는 운동들을 프로그램 짜줄 거 아니에요?
응. 응.
그럼 그 운동을 짜줬을 때 다음 재평가는 언제 하는지, 몇 회 차에 할 건지.
음.
응.
무작정 아 회원님 체형 교정 코스는 원래 오래 걸 원래가 그 뭐, 뭐 백 회씩 이백 회, 아 일 년 할 거야? 그게 아니고 십 회를 제가 등록할 건데 요거 교정하는데 당연히 삼 회 안에 안 될 수도 있고 사 회 안에 안 될 수도 있다.
응.
내가 지금 삼 회 만에 교정을 해달라는 게 아니고 평가 운동을 해서 나를 진단하실 거고 진단 후에 운동을 가르칠 건데 다음 재평가는 언제 해줄 건지를 물어봐라고. 정해진 게 없거든요. 그래서 뭐 십 회 하고 나서 재평가하고 십 회 하고 재평가 이런, 이런 건 없어요. 몸은 계속 수시로 바뀌기 때문에 재평가를 언제 해줄 건지 하면 체형 교정 트레이너가 눈탱이 막 이렇게 치려고 했는데 좀 당황할 수도 있는 거예요. 어, 잠깐만, 재평가를 어디서 줘더라? 아니, 어떤 분이 이런 사람도 있었어. 체형 교정 피티를 받았다 이거.
응.
꽤 오래 봐야 일 년인가 받았대. 헬스 기구 써본 적이 없어서 내가 여기서 더 PT 받다가는 죽기 전까지 헬스 기구 못 쓸 것 같아가지고 하는 거야.
아, 그게 심하다. 응.
회원님 지금 기구 쓸 때예요? 막 뚱뚱한 사람들한테도 그런 말 하잖아.
응. 응.
좀 기분 진짜 상처받거든. 원래 헬스 기구가 교정하려고 만들어진 목적성은 분명히 아닌 건 맞는데, 교정의 목적이 저하된 기능을 살리고 그 기능을 살릴 수 있는 기구를 좀 응용해서 활용해서 좀 도움을 받을 수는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
자극적인 홍보 문구에 대해서 또 회원님들이 어떻게 반응하셨으면 좋겠는지.
어, 그냥 눈 감고 <laughs> 계셨으면 좋겠는?
음.
어, 거기 현혹되지 마시고 그냥 스스로도 살아오는 시간이 한 뭐 이십 년 뭐 짧게는 뭐 그렇지만 이십, 삼십, 사십 년 동안 내가 몸을 지금의 몸을 만든 건데 그걸 단 일 회 만에 고친다는 거는 아유, 아주 뭐 신의 기적 아닌 이상 안 되는 거니까.
그럼요, 진짜 물리적으로만 생각해도 그죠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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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게 축적돼서 바뀌는 건데 다시 변화하려면 또 그만큼의 시간과 노력이 들여야 된다.
그게 말이 안 되는 건데, 그죠? 음.
어, 현혹되지 마시라.
음.
<laughs> 이렇게 드리고 싶습니다.
이슈에 대해서 또 우리가 비판 의식을 가지고 또 얘기를 해봤는데 누군가에게는 또 되게 불편하게 다가올 수 있겠지만 어쨌든 저는 바뀌어야 되는, 어, 그죠? 문화가 아닐까.
음.
음.
그죠? 많은 분들이 이 영상에 좀 공감해 주셨으면 좋겠다. 네.
윤정쌤은 분명히 살아온 시간만큼 어느 정도 우리도 노력을 해줘야 한다라는 걸 얘기를 한 거고, 이 세상을 창조하는데도 육 일이 걸렸다. <laughs> 제가 알, 아는 바에 의하면 종교적인 성향을 띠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농담이지만 그만큼 뭐 하나 한다라는 게 생각보다 쉬운 게 없다. 그냥 되는 게 없다. 음. 이런 내용들이 불편할 수도 있지만 사실은 진짜 진실함을 좀 알고 계셔야 될 것 같다. 회원님들도 뭐 앞으로는 업계가 조금 너무 그렇게 자극적인 얘기보다는 그냥 꾸준하게 내가 어떻게 지도해왔는지를 보여주시면 아마 그거를 또 보고 회원님들도 분명히 반응하실 분들은 좋게 반응하지 않을까. 잘 되어 있는 사람들은 들어가서 보면 또 한눈에 볼 수 있어서 한번 어, 그런 분들을 찾아보시는 게 오히려 너무 내 눈에 자꾸 알고리즘에 노출되는 사람들 말고 자극적인 거 말고 음.
조금,
천천히 동네 트레이너분들 한 분 한 분씩 헬스장 찾아보시고, 가까운 헬스장 기준으로 그 트레이너 에스엔에스를 볼 수 있으면 보시고, 헬스장 센터 홍보 계정 같은 거 들어서 볼 수 있으면 보시고, 봤을 때 너무 무료 피티를 강조하고 있다거나 뭐 이런 것들은 좀 거르시고 그러면 도움이 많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
그마저도 어려우면 온더짐을 봐라.
아, <laughs> 그렇죠.
네.
<laughs>
언제든지 온더짐으로 뭐 어려우시면 오시면 되고, 어, 어, 와서 물어보시고만 가도 되는데 단 뭐다?
궁금한 사항 또 물어보셔도 되고.
바쁘면 저도 안 돼요.
<laughs> 그치.
<laughs> 시간이 남으면 진짜 어, 또 찾아와 주셨는데 저도 커피라도 한 잔 사드리면 되는 거니까.
음.
네.
지금까지 뻔뻔머슬이었습니다.
뻔뻔 머슬이었습니다.
이렇게 한번 해, 이거.
이렇게.
감사합니다.
안녕.
감사합니다.
안녕.
감사합니다. <laughs>
<laughs>